오늘 말씀은 요한계시록 3장 14절부터 22절까지 말씀입니다. 함께 읽습니다.
라오디게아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라. 아멘이시요 충성되고 참된 증인이시요 하나님의 창조의 근본이시니가 이르시되 내가 네 행위를 아노니 네가 차지도 아니하고 뜨겁지도 아니하도다. 네가 차든지 뜨겁든지 하기를 원하노라. 네가 이같이 미지근하여 뜨겁지도 아니하고 차지도 아니하니 내 입에서 너를 토하여 버리리라. 네가 말하기를 나는 부자라 부요하여 부족한 것이 없다 하나 네 곤고한 것과 가련한 것과 가난한 것과 눈먼 것과 벌거벗은 것을 알지 못하는도다. 내가 너를 권하노니 내게서 불로 연단한 금을 사서 부유하게 하고 흰옷을 사서 입어 벌거벗은 수치를 보이지 않게 하고 안약을 사서 눈에 발라보게 하라. 무릇 내가 사랑하는 자를 책망하여 징계하노니 그러므로 네가 열심을 내라. 회개하라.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와 더불어 먹고 그는 나와 더불어 먹으리라. 이기는 그에게는 내가 내 보좌에 함께 앉게 하여 주기를 내가 이기고 아버지 보좌에 함께 앉은 것과 같이 하리라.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거울처럼 여겨라는 제목으로 말씀 증거합니다. 예수님이 소아시아 7교회에 보낸 편지는 교회를 향한 예수님의 변함없는 사랑을 보여줍니다. 예수님은 교회를 위해 오셨고 교회를 위해 성령을 보내주셨으며 친히 교회의 기초와 머리가 되어주셨음을 우리는 늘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그 중에서 오늘 말씀은 요한계시록에 나오는 7교회 중에서 마지막 라오디게아 교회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안타까운 것은 이 교회가 주님께 칭찬을 받지 못했다는 거예요. 대신 주로 책망을 받게 되었죠. 이때 라오디게아라는 도시는 유명한 세 가지가 있었습니다. 먼저는 금융이었어요. 이 도시는 금융업이 발달해서 돈이 많았습니다. 큰 지진이 일어났을 때 로마가 복구 지원을 제안했지만 그것을 거절할 만큼 부유했다고 하죠. 또한 의류 산업이 발달했습니다. 검은색 양모가 특히 유명해서 에베소를 거쳐 주로 해외 로마로 수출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의약품이 발달했고 특히 귀약과 안약으로 유명했어요. 다만 문제는 이 라오디게아가 경제적으로는 풍요로웠지만 영적으로는 극도로 빈곤한 상태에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교회도 그런 모습에 동조했죠.
그럴 때 결국 오늘 말씀을 통해서 이 교회는 주님께 책망받는 교회가 되고 맙니다. 자, 이를 통해서 우리가 교훈을 얻고 기억할 게 무엇일까? 두 가지로 생각을 해봅니다. 첫 번째, 영적인 자만에 빠지지 말아야 됩니다. 라오디게아 교회의 가장 큰 문제는 영적 자만이었죠. 17절에서 그들은 스스로 말하기를 나는 부자라, 부요하여 부족한 것이 없다라고 자신만만해했습니다. 이들은 물질적 풍요로움으로만 만족했던 거예요. 하지만 실상 은행 잔고는 넉넉했을지 몰라도 영혼의 잔고는 텅 비어 있었고요. 옷장에는 좋은 옷이 가득했어도 믿음의 옷은 입지 못했습니다. 또한 안질을 고치는 안약은 있었지만 영적으로는 눈이 먼 상태에 가까웠습니다. 이에 주님은 15절 16절에서 그들의 문제를 날카롭게 지적하시죠. 내가 네 행위를 아노니 네가 차지도 아니하고 뜨겁지도 아니하도다. 네가 차든지 뜨겁든지 하기를 원하노라. 내가 이같이 미지근하여 뜨겁지도 아니하고 차지도 아니하니 내 입에서 너를 토하여 버리리라. 아멘. 이때 라오디게아 지역의 지리적 특성을 알면 이 말씀은 더욱 선명하게 다가옵니다. 라오디게아는 위치상 찬물의 공급원인 골로새와 온천으로 유명한 히에라볼리 사이에 위치해 있었습니다. 라오디게아는 용수가 부족해서 두 도시에서 물을 끌어왔는데 그 물이 라오디게아까지 오는 동안 미지근해져서 아무런 효용성을 얻을 수 없었습니다. 찬물을 원하는 사람도 만족할 수 없었고 뜨거운 물을 원하는 사람도 만족하지 못했어요. 이에 원하는 물맛이 아니니 뱉어버린다는 것입니다. 곧 라오디게아 교회의 문제는 바로 이 물처럼 차지도 아니하고 뜨겁지도 아니한 신앙이었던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본래 어중간한 신앙이란 있을 수 없습니다. 분명해야죠. 미지근한 신앙은 경건의 모양은 있으나 경건의 능력은 부인하는 것과 같습니다. 교회는 출석하지만 예배에 집중하지 않고 기도는 하지만 형식적이며 피상적이고 말씀은 읽지만 삶에 적용하지 못하는 것과 같습니다. 이런 신앙은 그 자신에게도 유익이 없고 하나님께도 전혀 기쁨을 드리지 못하는 상태예요. 이에 성도는 믿음의 태도를 늘 분명히 해야 할 것입니다. 반쯤 믿는 그런 믿음은 어디에도 필요치 않아요. 그것은 내 신념이며 자기 확신일 뿐입니다. 곧 라오디게아 교회가 오늘 주님께 책망을 듣게 된 이유는 신앙의 근본적인 태도 때문이었습니다. 그럴 때 주님이 주신 능력은 반감되고 급감하는 거지요. 생각해 보십시오. 라오디게아 교회는 이단의 공격을 받거나 대단한 핍박을 받은 곳이 아니었어요. 이것만 해도 얼마나 다행입니까? 가능성은 충분했죠.
서머나 교회는 많은 핍박을 받았지만 이겨냈고, 빌라델비아 교회는 눈에 띌 만한 능력은 없었지만 말씀대로 살아낼 때 능력이 생겼습니다. 그런데 라오디게아 교회는 돈도 있고 사람도 있고 능력도 있었지만 본질이 다 빠져버린 것입니다. 그럴 때 전혀 그 능력을 발휘하지 못한 거죠. 이에 주님께서 말씀하시길 내 입에서 너를 토하여 버리리라 경고하신 것입니다. 이에 우리도 오늘 주님의 경고를 생각하여서 우리의 신앙을 점검해야 할 것입니다. 혹시 우리도 라오디게아 교회처럼 태만하지 않습니까? 신앙생활이 아니라 그저 종교생활을 하고 있고 형식은 갖추고 있으나 뜨거운 열정은 다 식어버리지 않았습니까? 그렇다면 미지근한 신앙에서 벗어나서 분명한 신앙의 자리로 나아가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책망이 아니라 다시 칭찬을 받을 수 있는 복된 성도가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두 번째예요. 본문의 교훈 두 번째, 주님의 초청에 응해야 합니다. 이제 주님께서는 라오디게아 교회의 영적 빈곤을 지적하시면서 동시에 회복의 길을 말씀하십니다. 18절 보세요. 내가 너를 권하노니 내게서 불로 연단한 금을 사서 부요하게 하고 흰 옷을 사서 입어 벌거벗은 수치를 보이지 않게 하고 안약을 사서 눈에 발라보게 하라. 아멘. 여기서 주님은 세 가지 처방을 주시죠. 먼저 불로 연단한 금을 사서 부요하게 하라 말씀하십니다. 이것은 시련과 고난을 통해서 순수한 믿음을 만들라는 의미예요. 금은 불로 재련해야 순금이 되지요. 마찬가지로 믿음도 시련의 불을 통과해야 진짜 믿음이 되는 것입니다. 안락함과 풍요에 안주하지 말고 하나님의 뜻을 위해 기꺼이 십자가를 지는 삶을 살아야 할 것을 강조하신 것과 같습니다. 또한 흰옷을 사서 입어 벌거벗은 수치를 보이지 않게 하라라고 말씀하시죠. 여기서 흰옷은 그리스도의 의를 상징합니다. 우리는 행위로 인해서 의롭게 될 수 없죠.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의로 말미암아 하나님 앞에 온전히 설 수 있는 것입니다. 그 세상의 화려한 옷보다 예수 그리스도를 따를 것을 강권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안약을 사서 눈에 발라보게 하라 말씀하고 있죠. 영적인 눈이 열려야 참된 가치를 분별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곧 주님의 말씀이 바로 우리 영혼의 안약, 오직 주님만이 어두운 세상을 분별할 수 있는 시력을 주실 수 있다는 것입니다. 자, 이때 주님이 주신 처방은 무엇에 비유하신 것입니까? 처음 이야기했던 라오디게아의 유명한 자랑들에 빗대서 하신 말씀이죠. 곧 교회와 성도는 그런 물질적인 것으로 사는 게 아니라 믿음으로, 주님 말씀으로 살아가야 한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이어서 말씀하시죠. 19절, 무릇 내가 사랑하는 자를 책망하여 징계하노니 그러므로 네가 열심을 내라 회개하라. 아멘.
곧 주님이 하신 책망은 미움이 아니라 사랑이라는 거예요. 사랑으로 기회를 주시는 것과 같습니다. 미지근한 신앙에서 뜨거운 열정으로, 영적인 자만에서 겸손한 믿음으로, 세상적 가치에서 하나님 나라의 가치로 전환하기를 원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가장 아름다운 초청을 하시죠. 20절 말씀 같이 읽어요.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와 더불어 먹고 그는 나와 더불어 먹으리라. 아멘. 여기서 주목할 것은 주님은 강제로 문을 열지 않으셨다는 것입니다. 대신 문 밖에서 기다리시며 두드리셨어요. 곧 우리가 마음 문을 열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자, 그런 의미에서 여러분, 영적으로 생각할 때 믿음의 문은 문고리가 밖에 있지 않고 안에 있어요. 안에서 열지 않으면 밖에서는 들어갈 방법이 없다는 것입니다. 예, 주님께서 노크하시고 기다리실 때 그 문을 열어야 하는 거예요. 내가 예수님께 문을 열어드리고 주님이 내 안에 오셔야 그것이 믿음이 되고 내가 성전될 수가 있다는 거겠죠. 그로 인해 이제는 주님과 함께 더불어 먹고 마시는 은혜의 삶이 시작될 수 있는 것입니다. 이 말씀을 잘 기억해서 신앙이 무엇인지 깊이 생각하며 주님의 초청에 믿음으로 반응하여 응할 때 마음을 열고 주님을 맞이하여 이제는 신앙의 기쁨으로 살아갈 수 있는 복된 성도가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이제 말씀을 마무리합니다. 오늘 라오디게아 교회는 우리에게 거울과 같습니다. 그들의 모습에서 우리 자신의 연약함을 볼 수 있어야 해요. 혹시 우리도 외적으로 부족함이 없어 보이지만 내적으로는 영적인 빈곤 상태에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돌아봐야 돼요. 대신 주님은 여전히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그래서 책망하시고 회개할 기회 주시고 우리 마음의 문을 두드리고 계신 거예요. 중요한 것은 우리의 반응이겠죠. 이 영적인 자만을 버리고 자신을 돌아보며 미지근한 신앙에서 벗어나야 할 것입니다. 또한 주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고 마음 문을 열어야 할 거예요. 그런 의미에서 21절 말씀 함께 읽습니다. 이기는 그에게는 내가 내 보좌에 함께 앉게 하여 주기를 내가 이기고 아버지 보좌에 함께 앉은 것과 같이 하리라. 아멘. 약속하고 있죠. 결국 라오디게아의 모습을 벗어내야 이기는 자가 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세상의 유혹을 이기고 영적인 침체를 이기고 미지근함을 이겨내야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음성을 듣고 문을 열어 주님을 영접하는 성도, 주님의 일에 최선 다해서 복을 받는 복된 성도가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함께 기도합니다.
은혜로우신 하나님, 오늘 라오디게아 교회를 통해서 우리 자신의 모습을 돌아보게 하셔서 감사합니다. 우리의 미지근한 신앙을 용서하여 주옵소서. 형식적이고 습관적인 신앙생활을 돌이키게 하옵소서. 영적인 자만에서 벗어나서 겸손한 마음으로 신앙의 길을 온전히 가게 하옵소서. 또한 주님의 처방을 기억하여서 참된 믿음을 얻게 하시고 주님께서 우리 마음의 문을 두드리실 때 즉시 문을 열고 주님을 영접하게 하옵소서. 그래서 주님의 뜻을 따라 살아가는 복된 인생들 되게 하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